양념, 오늘 김장 양념을 하는데 오늘 이제 마지막 이제 농사진 거 최금자의 고향 농장의 마지막 이제 우리 식재료 밭에서 나온 거 가지고 쪽파, 또 이거 뭘 갓, 마늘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무 해서 무채 쓸고 갈고 새우젓도 만들어서 내가 육젓을 만들어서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이제 레시피가 잘 맞아. 이게 간이 잘 맞아. 이제 간이. 그러니까 20kg를 기준해 가지고 종이컵 하나, 응? 종이컵 하나 정도로 하면은 새우젓 하나, 멸치액젓, 그 나름대로 이제 그 사람이 이제 멸치액젓, 경상도 사람들은 멸치액젓을 좋아하더라고. 그리고 이제 젓갈 싫어하는 사람은 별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, 자, 이게 이제 이따 배추에다 넣을 거야. 이렇게. 이거 다 우리 밭에서 나온 거라 아주 그냥 아낌없이 넣지, 아낌없이 넣어. 다 하는 거야, 아주 우리 밭에 있는 거. 다 내가 농사 지은 거 다 걷어가지고 오늘 작품 만드는 거야, 작품. 김장의 작품. 오늘 한 50kg 넘나. 이게 쉽지가 않아, 쉽지가 않아. 근데 무지하게 재밌어. 난 이게 엄청 재밌더라고. 이렇게 해서 양념 찍어 봤습니다.